자, 506번 볼게. 요거 하고 조금 질문 더 받을 거 있으면 받고, 질문할 게 없으면 저거 해줄게. 오늘 시험 본 거 중에서 질문 받을 거 몇 개 받고 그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 506번인가? 자, 506번이 PB의 여기의 길이가 x제곱 x 더하기 4고, 그 다음에 BC가 2x고 PA가 2루트 6 x. 요거 이 문제 풀려면 공식 하나 알아야 돼. 이게 3-1에서 공식이 나오는데 요 공식 기억나니? 요렇게 돼 있을 때 여기 접점일 때 이거 제곱이 얘 곱하기 얘다. 이거 알아야 됩니다. 이 공식 기억나냐? 안 나니? 3-1을 제꼈니? 그리고 심지어 3- 한지 얼마 안 됐잖아.
3-2?
3-2에 나와. 이렇게 해가지고 이 각이랑 이 각이랑 똑같고 여기 공통이지. 그럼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 닮음입니다. 그래서 이 길이를 A, B, C라고 하면 여기가 A 대 B, 그리고 얘를 똑같이 한번 크게 적으면 여기가 B냐? 아니, 여기 A지? 큰 걸로 하니까 여기 C, 그리고 각도가 이렇게 된 상황이야. 그래서 B 대 A는 A 대 C니까 A제곱은 BC라는 공식이 나옵니다. 이거 3-2 내용이야. 원주각에 나와. 이거 말고 또 자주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요것도 있으니까 알아놔. A 곱하기 얘는 A 곱하기 얘. 이거는 기억나? 근데 이건 왜 기억 안 나?
그건 기억이 안 나.
이것도 있었어.
공식으로 하니까 기억이 안 나요.
어?
공식으로 하니까 기억이 안 나요. 막 B로 해가지고 했던 건 기억나는데.
공식을 외워야지. B만 알려주고 말았다고?
아니 그냥 그 B로 해가지고 계산하는 건 알았는데 저렇게 들으니까 기억이 안 났어요.
아, 그래? 일단은 요거 공식이 이거 제곱이 얘 곱하기 얘입니다. 그러면은 2루트 6x의 제곱이 이거 곱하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x제곱 더하면 얼마냐? x 플러스 4인가? 요거 만족하는 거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걸 만족하는 모든 x값의 합이니까 다 전개하라는 얘기는 아니야. 전개해서 답 찾으라는 얘기는 아닐 거야. 일단 한번 해볼까? 얼마냐? 24x제곱 위에는 일단 x 4제곱으로 시작해서 x 세제곱 것만 빨리 찾자. 요게 x 세제곱이고 요게 x 세제곱이냐? X 세제곱인 거 요건가? 그럼 x 세제곱인 게 x 세제곱, 어? 빼기 x 세제곱? 어? 식이 뭐가 잘못됐나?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얘 얘지. 그러면 아, 일단 해보자. 얘 x 4제곱 x 세제곱 4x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아, 이거 실근 다 찾아야 되나봐. 허근도 나오나 본데? 안돼. 귀찮은데? 이거 니네가 하면 안 되냐? <laughs> 아니, 일단 여기까지는 이해됐어? 공식? 어쨌든 이거 다 전개하셔갖고 에이, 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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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일일이 다 하긴 좀 힘들 것 같고 공통부분 치환해서 가야 되나 보다. A 빼기 X, A 더하기 X. 이해되니? 요걸 A로 본 거야. 그럼 A제곱 빼기 X제곱이니까 X제곱 플러스 4제곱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나? 그럼 X4제곱 8x제곱 16 마이너스 X제곱에 24x제곱. 한쪽으로 정리하면 x4제곱에 7에다가 건너오면 얼마냐? 마이너스 17x제곱 더하기 16. 요렇게지? 보기차야. X제곱 빼기 4의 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이니까 한 번은 더하시고 한 번은 빼시고 x 플러스 4 x 빼기 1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1은 0. 마사 또는 1 또는 4 또는 마인데 어차피 이건 길이잖아. 그러니까 이거 두 개는 제외. 그래서 합은 5입니다. 내가 왜 아까 x세제곱 찾자 그랬냐면 어쨌든 이 식의 x에 대한 x4제곱식이면 x세제곱이 모든 근의 합이잖아. 그치? 그렇게 해서 찾으려고 봤더니 x세제곱이 빵이야. 빵일 수밖에 없네. 왜냐면 음수들. 왜냐면 지금 이건 길이니까 양수들의 합만 찾아야 되잖아. 그래서 이제 그걸 빨리 판단한 거죠. 아, 0이면 이거 뭔가 양수도 있고 음수도 있다고 생각이 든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건 일일이 계산을 해야 되니까 내가 너네 보고 해! 이랬던 건데 또 보기 차니까 금방 찾을 수 있네. 이해되지? 그 다음에 530-2.
530-2번. 이거에다가 일단 이건 설명을 좀 들어야 돼. 애들이 좀 접근을 잘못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일단 잘 들어봐봐. 이게 요렇게 돼서 이게 두 근이 요거라고 하면 애들이 이제 아, 뭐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1이고 두 근의 곱은 1, 이거 딱 찾은 다음에 여기 자신 있게 일단 하나 적습니다. 그리고 뭐 이 정도야 이러면서 이거 제곱 빼기 이거 하면 되잖아. 이거 찾아. 이거까지도 찾아지지. 그리고 이제 이거 찾으려고 하면 이제 슬슬 짜증납니다. 왜냐면 이거 제곱해서 또 빼야 되니까. 이건 아예 이쪽 방법이 아니야. <laughs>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니고 각각 구하는 문제입니다. 각각 구하는 문제고, 그리고 요 식이 보이면 항상 이 식까지도 생각이 들어야 돼. 무슨 얘기인지 되니? 아까 요 알파 베타 저거야. 오메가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되니? 그래서 얘가 여기 들어가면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 플러스 1은 0하고 알파 세제곱은 1. 요거 이용하는 문제 있었지. 알파가 근이니까 얘도 근이고 얘도 근인 거야. 요거까지도 생각이 들어야 됩니다. 여기까지 얼마니? 얘가 1이지? 이해되니? 세제곱이 1이니까 여기까지는 얼마인 거야? 빵입니다. 그러면 3개씩 끝나니까 여기 9번에서 1에서 끝나겠지? 요건 뭐 하나만 남아? 알파 하나만 남습니다. 그러면 같은 방식으로 여기 베타 집어넣어도 똑같은 상황이 벌어져. 그럼 얘는 뭐만 남은 거야? 베타만. 이거 둘이 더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1. 이러고 끝나는 문제입니다. 이해돼? 여기까지 시도한 사람! 아직 안 풀었구나. 이쪽 방향은 아니야. 문제 방향이 각자 구하는 거고, 이 모양 나오면 항상 이거 떠올라야 돼. 무슨 얘기인지 되니? 또 다른 건 이제 질문할 거 있으면 조금 더 추가 설명 듣고.
뭐 해줄까? 애매하냐? 저거 없냐? 없으면 저거 시험지 중에서 질문할 거 조금 받고 일단 내가 설명하는 건 마무리하도록 할게. 시험지 중에서 해줬으면 하는 거 번호 좀 불러볼까? 아, 안 된다. 이거 영상 찍히면 안 되는구나. 이거 영상은 일단 끌게. 왜냐면 뒤에 시험 안 본 애들이 있어서.